Whoa, oh, oh. La da da da, oh, oh, oh. La da da da, oh, oh, oh. La da da da, making our Christmas memory.
지금 퇴근하고 왔는데 <laughs> 밖에서 마이클을 마주쳤어요. What are you doing? Excuse me?
I got a special gorgonzola one for you.
When did you come home?
I got home about twenty minutes ago and I ordered it straight away.
I just saw some tall guy like <laughs> holding two boxes like pizza.
Yeah, the, like the special green coat.
Oh my god, he was looking at me.
<laughs> I was I was like, that's you now, that's you now.
Yeah, I was like, he was looking at me. It's crushed What did you get?
Your calzone, your favourite.
Oh, thank you.
With the gorgon.
아니, 아까 점심시간에 저녁에 뭐 takeaway 배달 시켜 먹자고 해가지고 뭐 먹을래 얘기하다가 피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피자는 뭔가 안 땡기는데 이러고 이제 그 대화는 끝났거든요.
피자 먹고 싶어요.
근데 피자.
<laughs> 오늘 진짜 피자 먹고 싶어요.
알았어.
Oh, basil.
오늘 금요일 저녁이라서 원래 금요일 저녁은 저희가 배달 음식 시켜 먹을 때가 많거든요. 이제 일주일 수고했다 약간 이런 의미로.
Only on like episode four.
<laughs> 맞아. 좀비 지금 우리 학교는가? 요새 핫한 그 좀비 있잖아요. 좀비 드라마. 그거 지금 보다가 또 중간에 멈춰갖고 마저 보려고요 오늘.
Do you want some um, sriracha or something?
Cheers.
Thanks. Oh.
오, 이거 보세요.
You said you didn't want pizza.
I didn't say I didn't want that.
Mmm.
I just said, mm, let me just think about it. Mmm. Blue cheese is so rich. 피자를 호로록 먹고 좀 소화를 시키고 있어요. 편집 좀 하다가 이따가 또 저녁에 운동을 가야 하기 때문에 평일에는 항상 그렇거든요. 집에 오면은 당번일 땐 제가 저녁을 하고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녁 안 한 사람이 설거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저녁을 먹고 소화시키는 동안에 보통 이제 편집을 하다가 한 저녁 열 시쯤에 헬스장을 가거든요. 근데 헬스를 맨날 가는 건 아니고 그래도 최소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은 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영국은 이제 코로나로 인한 규제가 거의 다 풀렸어요. 해외에 나갔다 입국을 해도 백신을 맞았으면 굳이 따로 격리를 하지 않아도 되고 출퇴근할 때도 마스크 안 쓴 사람이 확연히 더 늘어났거든요. 규제가 거의 다 풀리다 보니까 일주일에 지금 사 일 정도 출근을 하고 있거든요. 삼 일에서 사 일? 확실히 이게 재택근무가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체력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저희 집에서 회사 그 사무실까지 door to door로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 왔다 갔다 하는 출퇴근 시간도 있을 뿐더러 또 출근을 해야 되니까 더 일찍 일어나고 또 준비하고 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뿐만 아니라 체력적인 소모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확실히 출근일이 늘어나면서 체력이 떨어지는 게 너무 많이 느껴지는 거예요. 체감상으로도. 재택근무를 할 때는 뭐 다섯 시, 다섯 시 반쯤에 일을 끝내고 바로 이제 집이니까 저녁하고 뭐 해도 여섯 시, 뭐 여섯 시 반 이렇게 되고 저녁 다 먹어도 일곱 시가 채 안 됐었는데 이제 출근을 하니까 퇴근하고 저녁 다 먹고 하면 여덟 시가 그냥 훌쩍 넘는 거예요. 퇴근하고 뭐 저녁하고 밥 먹고 정리하고 편집까지 하다 보니까 거의 지금 평일은 자유시간이 없기도 하고 확실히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운동을 더 꾸준히 하려는 이유도 물론 다이어트를 하려는 목적도 있지만 다른 또 큰 이유는 체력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것도 크거든요. 제가 체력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니까 비타민 B 꼭 챙겨 먹으라고 댓글에 써주셨더라고요. 원래 비타민 B가 부족하면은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 되게 무기력하고 피로도가 되게 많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십 대 중반서부터 영양제를 꼬박꼬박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무조건 챙겨 먹는 건 이제 멀티비타민, 삼십 대부터는 마그네슘도 챙겨 먹는 게 좋다고 해서 마그네슘, 유산균, 여성분들한테 되게 좋다고 해서 유산균은 한 이 년 전부터 유산균도 챙겨 먹고 있고요. 오메가쓰리 오일, 젊었을 때 미리 챙겨 먹는 게 좋다고 해서 그것도 챙겨 먹은 지 좀 됐거든요. 이번에 바이탈 스푼에서 일단은 제품을 먼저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한 먹은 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이걸 두 각을 보내주셨는데 원래 아침 공복에 영양제 먹는 게 좋다는 얘기가 제일 많잖아요. 일어나자마자 영양제를 챙겨 먹어야 되는데 아침에 출근하는 날은 일어나서 정신없고 이러다 보니까 못 챙겨 먹고 나갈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아예 이거를 한 박스는 회사에다가 갖다 놨어요. 사무실에다가. 그래서 아침에 출근해서 한 포씩 먹고 있거든요. 바이탈스푼 데일리 멀티 비타백이라고 이렇게 포예요, 포. 멀티비타민이어서 이 한 포에 그 일일 권장량 있잖아요. 섭취량. 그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챙겨 먹지 않고 그냥 이거 하나만 먹어도 오늘 하루 필요한 비타민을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저도 사실 식도가 되게 좁은 편이어가지고 큰 알약 먹을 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알약 먹을 때 큰 거 먹으면 여기 딱 걸리는 느낌 나는 거. 그래서 영양제 먹을 때 물을 엄청 많이 마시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챙겨 먹다 보니까 한 번에 먹으면 식도가 너무 아파가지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먹기도 해요. 한 몇 주 챙겨 먹다 보니까 일단 좋은 점이 가루예요, 가루. 저는 사실 이거 받고서 쓸 줄 알고 맨 처음에 물이랑 먹었거든요. 근데 되게 달달하니 맛있는 거예요. 물이랑 같이 먹을 필요가 없고 그냥 물 없이 이렇게 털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먹으면 되게 상콤한 레몬 향이에요. 새콤달콤. 어, 진짜 딱 새콤달콤한 맛이어서 되게 약간 간식같이 달달한 맛이 있거든요. 여행 오셨을 때도 비타민C 영국에서 많이 사가시잖아요. 근데 이 안에 영국산 비타민C도 들어있고 이게 이렇게 포로 돼 있으니까 가방에 그냥 이렇게 파우치 같은 데다가 한두 개씩 넣고 휴대하기도 되게 편하잖아요. 알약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막 여행 가고 할 때 이런 조그만 통에 따로 넣어서 가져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포로 처음부터 돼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휴대하기도 되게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포로 된 거는. 저한테 이번에 피피엘 주시면서 구독자 이벤트를 같이 보내주셨어요. 밑에 제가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에 써놓겠지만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거 한 팩에 삼십 포 들었으니까 이 한 박스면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는 거죠. 후기 써주시면은 또 그 중에서 추첨을 통해가지고 만 원 쿠폰도 또 따로 지급한다고 하니까 할인 링크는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제가 써놓을게요. 편집을 좀 하다가 열 시쯤 되면 이제 운동을 가야겠습니다. 운동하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요새 뭐 꾸준히 운동을 시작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비타민을 매일매일 이렇게 챙겨 먹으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좀 피로한 것도 덜하고 확실히 무기력함이 좀 덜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젊을 때 건강할 때 미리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챙겨 먹을 생각입니다. 여러분, 헬스장 왔거든요? 근데 아무도 없어요. 마이클하고 저밖에 없어요. 조용하게 운동을 할 수 있겠다.
What am I making? Is it chili? No, no, it's not.
<laughs> What are you making today?
Mm, I've made it before actually, and it has been on your channel.
Yeah.
I'm making a cottage pie, a cozy British dish. It's actually made with uh, minced, minced beef, but I'm gonna make it a little bit more luxurious, bougie, bourgeois.
Mm-hmm. Yeah. Bourgeois.
Use, use beef steak, or like the stewing steak. So I'm gonna do the stewing steak with the um, sort of mix, like the sauce, gravy, the vegetables, which is the bottom half of the cottage pie. Do it in a slow cooker. It's gonna go in, um, we've got a dish ready. I'm gonna do sweet potato and potato top. And what do we got for our special cheese topping?
Ooh.
Wensleydale.
Wensleydale.
Ooh, ooh. I'm gonna freeze all that chicken as well.
Thank you. I'm going out.
Put it. Yeah, I'm gonna do all the chores and you're just gonna go out and have fun, right?
<laughs>
I was never the one to write up a song for just anyone. I, I was always the one to find myself lost in long conversations, oh. 'Cause I've always been told that things will unfold if you keep on waiting. But then you came along and proved me all wrong. I was so mistaken. 'Cause you glue all the pieces back together. Yeah, you, you take all my wrongs and make 'em better. Yeah, you, you're making me wanna try forever. And I feel so free, oh my sweet baby.
I was never the one to give up the ghost, no, I was so stuck. I kept on playing my part, wanting to give up cause nothing was changing. But with you it's so clear, and now that you're here I see colors in every spectrum.
Just garlic, onion, carrot, beef.
Guess I finally learned my lesson, 'cause you glue all the pieces back together.
Okay, we don't have beef stock. We've got vegetable <laughs> stock.
Yeah, you, you take all my wrongs and make 'em better.
Oh, just paprika. My favourite.
Yeah, you, you're making me wanna try forever. And I feel so free, oh my sweet baby. And I think to myself, and I'm thinking out loud, we won't need nothing else for the rest of our time. And I know it so well, I will always be by your side. 'Cause you glue all the pieces back together. Yeah, you, you take all my wrongs and make 'em better.
Lots of this.
Yeah, you, you're making me wanna try forever. And I feel so free, oh my sweet baby. 'Cause you glue all the pieces back together. Yeah, you, you take all my wrongs and make 'em better. Yeah, you, you're making me wanna try forever.
It's a little bit early. I think I'm gonna wait till later to get the wine.
And I feel so free, oh my sweet baby.
<laughs> I got this really nice bottle of wine, but I don't want to open it because I feel like if I open it now, it will reek for too long. It'd be nice in the thing, but I also want to drink it this weekend. <laughs> Nice job, right?
'Cause you glue all the pieces back together.
너 보세요.
Yeah, you, you take all my wrongs and make 'em better.
너, 너 뽑으세요. 너 뽑으세요. 너 뽑아줘. No.
Yeah, you, you're making me wanna try forever.
<laughs>
I feel so free, oh my sweet baby.
Yeah, more, more. More, more, more. <laughs> Oh my gosh, like a Looney Tunes cartoon where they got lots of kiss marks on them. <laughs> Yeah, I'll, I'll put this in now. I've got a bottle stop. Somewhere, somewhere I've got a bottle stop. Where is it? I've got lots of kiss marks on me. <laughs>
<laughs> Anyway, I'll leave it to you.
You leave me to it. I will open the bottle of wine. And I definitely won't have a glass now. <laughs> No, I'm not going to a glass now.
If you.
I've still got my coffee step, which is really, really handy.
Oh.
The Wensleydale, rich, creamy potato on the top, but just the sauce, really tender beef steak.
Mmm, I'm excited.
Do you want some peas? Do you want some peas in it?
Yeah, that'd be nice.
Peas?
It's up to you. You're the chef.
I'll taste it after a few hours and see what the flavour's like, because it's got vegetable stock in it.
Okay. So it's done? Otherwise, you put everything?
Almost, almost done. The only other thing I'm going to put in is like a little bit of this cream because it's left over.
Okay.
Bye-bye. Bye. Bye.
오늘의 오오티디. 별거 없는 오오티디. 스웨터 입었어요. 여러분 지금 새로운 아이폰으로 촬영하고 있는데 손떨림 어떤가요? 이게 훨씬 이전 버전보다 이때까지 아이폰보다 좋다 그래가지고 오늘 갈 곳은 여기입니다. 아싸라는 Korean 레스토랑. 이 부대찌개가 유명한데
Nothing happened. So nothing. I don't know how well I can do this. I've never done it before. Okay, so you go like that. And it's like that.
Doesn't taste really used.
No, it doesn't. It just tastes like lemonade.
안녕.
안녕.
Okay, I think it's ready.
Spicy, I think this is a good option.
Okay.
Oh, look amazing.
Mm.
What? Got the house to myself. <laughs> This, because it looks amazing. I forgot bay leaves. Bay leaves really good for cottage pie. But that's about it. I mean, you can put in whatever you want. I would recommend using a beef stock for this if you want to make a thick beef-based gravy. Don't put too much liquid in it. What we'll do is we're gonna put just some regular, any sort of flour. I might even put a bit of brown sauce in this, actually. Hang on. H P, oh, it's upside down. H P <laughs> sauce. I might put some in later on. It's really, really good for anything beef-based or, you know, pork actually. Um, that's it. So the only other thing that's gonna happen, uh, later on after a few hours, I'm gonna boil the potatoes and make a sort of sweet potato and regular potato mash, and then I'm gonna scrape that on the top. And it's gonna go in the oven for half an hour, maybe forty-five minutes. Okay, so it's been cooking for hours now. It smells fantastic.
I'm gonna put it in the oven and just sort of get some of that uh, liquid out and make it a little bit thicker so the corn and the cornstarch can... And while that's happening, I'm gonna make the potatoes. So I'm gonna do the mashed potatoes. Yeah, that's the slow cooking part done. A very chill day, just been doing laundry.
오세요 왔는데 초콜릿 맛이랑 인절미 맛 있어요, 꼬북칩. 그래서 하나씩 사가려고요.
Hello. I
That's new flavor. Look.
didn't even look at it. Is it custard something?
It's a sweet bean powder.
Oh wow. Hang on.
It's a double size.
Oh my god.
But guess how much it was?
Oh.
Four pounds.
Four pounds.
Like three pounds seventy-six or whatever.
It's quite expensive.
Because it's double size.
So hang on, what have we got? Wait. We got these two. This is our...
Oh my god, those are Korean snacks. Korean snack collection. Happy with that?
<laughs> It looks so good. Mashed potatoes are made. Um, I didn't quite make enough, so I had to sort of spread it out on top. And I'm just gonna put some cheese on top and then put it in the oven. And the cheese is gonna melt, it's gonna go all golden, and it's gonna be delicious. Hello. <laughs> You're hiding in the other room. Oh. Sorry.
You're making tea.
It's not yuja, yujacha, it's what is
It is. Yuza and ginger.
Mmm. Really nice.
Really?
Mmm.
Sparkling water.
Ooh. Smell, smell, smell.
Thanks, babe. 코스트코에서 산 유자차인데 오, 되게 맛있네. 겨울엔 역시 유자차를 먹어야 돼. Wensleydale.
Wensleydale. That's just a bit of rosemary that came out.
Nice one. You look so serious, babe.
Yeah, this is... Distribution of Wensleydale is really important. Here we go. It's gonna be heavy and very calorie, but who cares?
Oh, how was your day?
Um, this is finished. Washing. Uh, I put some washing up already.
You did washing? Oh, thank you.
I've already done a wash and hanged it up. Uh, Miles' wedding photos always, and some more. And the cranberries are just right, they didn't get burnt.
Nice.
It's really good. <laughs> Mm-hmm.
Can I try?
Yeah.
It's really nice.
Mm.
요새 이 삶은 양배추에 빠져있기 때문에 양배추도 좀 삶았어요. 같이 먹으려고. 와인.
Mm.
와인 어, 그냥 반잔 정도만. Thank you for washing up and choices.
Cooking.
Oh, I suppose you have to do some nice cooking for you to come home and be a nice meal.
어, 편하다. Mm, this cabbage is really nice.
Having.
The beef steak is so tender.
Hmm. Would have been nice to do with beef stock.
Mm.
I use vegetable stock, but I think the flavour's still pretty good.
Mm.
Tang.
It's really nice. 주말에 나갔을 때 초코맛이랑 코코맛은 원래 먹어봤는데 댓글에 인절미 맛도 있다고 써주셨는데 파는 거 처음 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사왔어요. 근데 이게 초콜릿도 사이즈가 두 가지 있더라고요. 팔십 그램짜리 하나랑 백육십 그램짜리. 이거는 크기가 큰 건데 이거 초코맛 하나랑 인절미 하나 사왔어요.
차 마시고 싶어요?
어, 좀 이따. 어, 냄새 너무 좋아.
It smells good.
음.
Yeah, you said it smells good, right?
음.
Smell it? Mm. Yeah, you can taste it. You can taste it like bean powder. Okay.
Apparently there is a vanilla flavor.
Vanilla would be really good.
Yeah. 인절미도 고소하니 맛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추러스 맛? 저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인절미 맛이랑 어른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위험해, 위험해.
Mm. You know what, with Yorkshire tea, it's really good.
예? 밀크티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잖아.
Yeah, the texture is really good.
No one, if you follow me, I'll lead you inside. You don't have to run and hide. Eleanor, Eleanor.